박스들 안녕. 얼마 전에 스팀 세일할 때 하나 사볼까 하고 자기 전에 슥슥 둘러보는데 그랜드 체이스가 있더라고요. 와씨, 나 이거 고삼 때 섭종했는데 부터 시작해서 모바일, 그러다가 클래식으로 재오픈했다는 소식 듣고 와, 대식이 연타마냥 두 번 눌러서 달려왔습니다 하면서 플레이하니까 서버lag 때문인지 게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프레임 드랍이 생겨서 그대로 게임을 종료 눌렀던 생각이 대뇌 전두엽까지 활짝하면서 머리를 때리더라고요. 와, 진짜 알차게도 죽였다. 아무튼 그런 느낌으로 저는 그랜드 체이스라는 게임을 추억으로 기억하거든요. 그러니 오늘은 한때는 한국 온라인 게임 상위권에 있던 그랜드 체이스에 대해 씨부려보겠습니다. 경고! 여러분들은 주캐 뭐였나요? 저는 로난이랑 라이언 많이 했어요. 그랜드 체이스, 과거 넷마블에서 서비스하다가 섭종하고 현재는 스팀과 넥슨이었다가 넥슨에서 섭종하고 스팀판 그랜드 체이스 클래식이라는 이름으로 현재도 서비스 중인 온라인 알피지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 게임은 아이엠에프 이후 스타와 피씨방 사업의 콜라보로 발전했던 온라인 게임 시장, 그중 크레이지 아케이드, 캐치마인드, 겟앰프드, 라그나로크 온라인 같은 게 우후죽순으로 쏟아지던 대한민국 온라인 게임 시장의 전성기쯤에 등장했던 게임이었지만 그랜드 체이스의 제작사 코그는 신생회사라고 해도 될 만큼 작은 회사였습니다. 그도 그럴 게 이천 년에 갓 설립된 시절 코그는 레이싱 게임의 엔진을 만들던 회사였고 이천삼 년 처음으로 만들었던 게임이 그랜드 체이스였습니다. 이천삼 년 원래 하던 장르와 다른 액션 게임이라는 장르에 도전하고 처음 그랜드 체이스의 모습은 지금과는 다른 뭔가 뭔가한 디자인이었지만 closed beta 이후 그래픽을 좀 더 아기자기한 디자인으로 바꾸면서 현재 초석을 만들었는데요. 그렇게 탄생한 게 그랜드 체이스였습니다. 이 당시에 그랜드 체이스는 방향키와 Z키로 모든 command, 스킬 등 아이템과 타입 바꾸는 특수기 말고는 대부분의 요소를 Z키 하나로 해결하는 쉬운 조작감을 가진 게임이었고, 게임 설정 자체가 엘프와 마법사가 공존하는 판타지 세계라는 그냥 무난하게만 짜도 평타는 치는 판타지 요소에 게임 자체 스토리도 무난무난한 스토리를 보여줍니다. 헌데 그 시절에 보기 힘들었던 은근 파격적인 설정도 있었는데 그건 컨셉 자체가 여성으로만 이루어진 사회라는 컨셉이라 초반 스토리 주축인 카나반 왕국과 세르딘 왕국의 군주는 카나반 여왕과 세르딘 여왕이고, 초창기 주연 플레이어블 캐릭터는 엘리시스, 리르, 아르메 이렇게 여캐들로만 이루어졌었죠. 이런 신박한 컨셉과 화려한 스킬을 보여주는 액션성을 가진 게임으로 나왔지만 회사 자체가 소규모라 그랬는지 알고 보면 초기 주연 삼 인방의 목소리 연기는 한 명이 전부였던 중복 캐스팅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던전 중심으로 돌아가는 게임과 다르게 유저들과의 피브이피 요소를 중점으로 다뤄서 대전은 기본이고 활쏘기 같은 여러가지 경쟁 방식을 선택해 경쟁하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몬스터 잡는 건 과거에 했던 사람들은 기억할 텐데 극초창기는 던전 같은 게 아니라 몬스터를 선택하고 게임 속에서 그 몬스터 하나만 잡는 몬스터 토벌 느낌의 모드 말고는 대부분 경쟁 피브이피 요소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반의 그랜드 체이스는 현재 모습과 많이 달랐고 초반에는 인기가 그렇게 있었던 게임은 아니지만 그 누구도 깔 수 없는 건 희망이라는 주제가죠. 지금 들어도 희망이라는 말에 어울리는 가사와 멜로디가 귀를 즐겁게 해줘 가능한 형님의 인생곡이 우연이라면 신지 누나의 인생곡은 요구르팅 Always였던 느낌으로 그채 희망은 여러 게임 음악 중 최고봉으로 손꼽히는 노래 중 하나였죠.
진짜 티비에서 마오판 요구르팅 노래 들리면 한번 해볼까 했던 거 마냥 희망 전주만 들어도 그체가 하고 싶어지는 느낌 진짜 있었어요. 어쨌든 이 명곡은 박재성이라는 작곡가분이 만든 노래로 당시에 스튜디오를 차리고 게임 음악을 만들어 납품하는 느낌으로 운영했지만 회사 운영이 힘들어질 정도로 암흑기를 달리고 있었다고 하죠. 그러다 그랜드 체이스의 희망에 모든 걸 건다는 느낌으로 작곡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희망은 현재까지도 그랜드 체이스의 성역 같은 느낌으로 그체의 단점 장점 말할 때 절대로 까이는 일 없는 요소로 남았죠. 그런 상태로 서비스를 시작해 이천사 년 전직 시스템의 추가로 단순 스킬들을 추가해주는 타 게임들과는 다르게 엘리시스 기준 검사에서 창병으로 바뀌며 스킬뿐 아니라 평상시 사용하는 command 자체도 바뀌면서 전직 하나 했다고 완전히 다른 캐릭터를 플레이하는 기분을 느끼게 해줬습니다. 그렇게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면서 몬스터 모드로 바실리스크 같은 현재도 기억하는 네임드 몹을 만들면서 서비스를 하는 와중 대부분 사람들이 기억하는 퀘스트 모드가 추가되었죠. 이 퀘스트 모드는 피브이이 컨텐츠로 던전 형식의 맵에 나오는 몬스터들을 잡고 마지막에는 보스를 잡는 컨텐츠입니다. 이천사 년 십이월 고르고스의 던전을 시작으로 가이코치의 성, 파투세이의 바다, 엘리아 대륙 등이 하나하나 추가되었고 거기서 등장하는 카제아제의 지도 조각을 모으면 카제아제의 성 던전을 들어갈 수 있었던 느낌으로 퀘스트 모드를 통해 스토리도 잡으면서 접근성도 높여졌죠. 그리고 대한민국 그랜드 체이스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신캐릭터 라스까지 추가했습니다. 라스는 앞서 말한 카제아제의 성 클리어하면 보상으로 줬던 캐릭터로 최초의 남캐의 간지 그 자체였던 도적이라는 컨셉과 스킬들, 그리고 일단 목소리가 강수진이라는 여러가지 성공하는 공식의 집합체 같은 캐릭터였습니다. 진짜 이 시절 라스의 그 파이널 스트라이크 사용하는 거 보고 있으면 왜 기영이가 바나나 먹으면서 하늘만큼 땅만큼 거리면서 날라다녔는지 알 수 있을 정도로 초딩들에게는 신선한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라스 한번 얻어보겠다고 퀘스트 모드로 유입된 뉴비들이 진짜 많았었죠. 이게 중요했던 게 그체는 쉬운 조작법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쉬운 조작법을 이용해 진짜 별의별 스텝을 만들면서 대전을 씹어먹는 고인물화는 이미 시작되었지만 퀘스트 모드라는 새로운 컨텐츠로 신규 유입이 되었던 중요한 시기였죠. 그러니 그 시절 인지도 있는 게임의 전유물 코믹 북도 나오고 후에는 뮤지컬로도 만들어진 적도 있을 만큼 인지도도 생겼습니다. 그렇게 라스라는 신캐로 전성기를 맞이한 그랜드 체이스는 변신 기믹이 있는 라이언과 코믹 북에서 역수입된 캐릭터 로난까지 추가하면서 추가 업데이트를 계속했고 이 시기쯤에 브라질에서 서비스를 시작하면서 그랜드 체이스는 브라질에서 한국보다 더 큰 전성기를 맞았습니다. 이게 갑자기? 이럴 수 있는데 한때 브라질 국민 에프피에스는 컴뱃암즈였고 액션 게임은 그랜드 체이스였던 시절이 있었어요. 아무튼 그런 승승장구하는 일이 있었지만 이쯤에서 그체의 문제점이 나타나죠. 그건 컨텐츠. 퀘스트 모드나 던전을 돌아서 장비를 맞추는 알피지의 틀을 갖고 있지만 그체는 근본이 피브이피 게임이었고 그 피브이피는 pay to win 느낌 나는 게 아닌 순수 피지컬로 승부보는 느낌이라 그런지 장비템에 강화하는 기능이 없고 장비 강화는 초창기에는 속성을 부여해줬던 목걸이를 강화하는 느낌이 답니다. 물론 이것도 칠강도 잘한 거야 소리를 듣는 괴랄한 확률이었지만 결국 장비 강화 품목이 하나라는 건 이거 하나만 해놓으면 웬만한 컨텐츠는 끝난다는 거죠. 그래서 그체는 이쯤에서 시즌투라는 느낌으로 리뉴얼을 했지만 자잘한 패치와 새로운 캐릭터와 던전, 그리고 그 캐릭터들의 전직들을 추가한다는 느낌으로 이어가 난 이후 아이돌 에이미, 격투가 진, 엘리시스의 조상 지크하르트, 그리고 마도공학자 마리와 그들의 전직 같은 걸 추가했지만 그런 엄청나게 많은 캐릭터들과 전직의 추가로 점점 캐릭 간 밸런스는 산으로 가서 단순 피지컬의 영역에서 벗어난 캐릭 간 태잭적 한계가 명확하게 나타났죠. 그리고 이천십 년 그 채 암흑기를 보여줬던 전설의 캐릭터 디오가 출시합니다. 디오는 에이피 캐릭터라는 이름으로 출시했던 캐릭터로 에이치피 밑에 엠피 칸을 에이피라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바꾼 캐릭터인데 Z키를 쭉 눌러서 스킬을 쓰던 엠피캐들과 다르게 버튼 딸깍으로 스킬이 나가는 편의성과 강력한 스킬 데미지는 대전 던전을 씹어먹는 데는 충분했고, 그래서 그런지 진짜 압도적인 재능 차이가 아니면 엠피 캐릭터들은 상대가 안 되는 말 그대로 밸런스가 산으로 갔죠. 거기에 개인적으로 에이피 캐릭터는 전직을 한다고 해도 무기군이 바뀌는 시스템이 없고 그냥 강해지는 느낌이라 기존 캐릭터들보다도 완성도가 떨어진다고 생각해요. 허나 운영진 측은 밸런스 조절을 새로운 에이피 캐릭터를 계속 추가한다는 방향으로 방향성을 잡아서 그런지 새로운 에이피 캐릭터 추가로 밸런스는 이산이 아닌가벼 하면서 등산만 야무지게 하고 있었고, 그나마 예전 캐릭터들에게 스킬 트리나 무기 체인지 시스템을 넣어줬지만 무기 체인지는 그런대로 괜찮은데 스킬 트리는 기본 전직에게만 추가해서 전직한 직업을 쓰면 무기와 스킬이 완전하게 바뀌는 기존 캐릭터들에게는 오히려 강제성이 생겼죠. 거기에 에이피 캐릭터의 사기성을 인지하고 디오 같은 에이피 캐릭터를 너프했지만 그게 이천십사 년입니다. 섭종 일 년 전. 그리고 역시 캐릭터 추가로 흥한 게임 아니랄까봐 하이브리드 캐릭터라는 걸 만들었죠. 거기에 이 시기는 신캐들이 추가되는 주기가 엄청나게 빨라져 일 년이었던 게 반년이 되고, 그러다 빠르면 진짜 이, 삼 개월에 한 번꼴로 신캐가 나와서 이천십 년 디오 출시 이후 이천십오 년 말 섭종까지 총 열 명 정도 추가되고, 그중 에이피 캐릭터는 삼 차 전직까지, 하이브리드 캐는 스페셜 클래스라는 느낌으로 업그라는 게 있으니 사실상 그 수는 더 많죠. 그리고 에이피 캐릭터 전성기 시절은 게임 시스템도 완전히 던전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그랜드 체이스의 피브이이, 즉 몬스터 토벌이나 퀘스트 모드는 장난 없는 난이도를 갖고 있던 게임이었어요. 몬스터 토벌은 가도생 같은 애들이 하면서 즉사 패턴에 meteor 갈기면서 트라우마 생기게 하는 미친 상황이었고, 퀘스트 모드들도 첫 보스인 레드 고르구스의 던전은 어느정도 할만한 난이도 있는 모습이었지만 갑자기 후에 던전에서 보스들이 미쳐 날뛰는데 특히 카미키 이 그냥 미친 게 맞았어요. 하는 짓이 진짜 또라이 같을 정도로 어려웠어요. 그래서 여러가지 스텝 같은 잔기술들이나 아르메는 가만히 있으면 불과 물의 정령 어쩌구 대지의 기운 저쩌구 하면서 기를 모으면서 엠피를 채우는데 그게 컷신에서도 가능해 엠피 풀로 채우고 meteor 갈기는 등 여러가지 꼼수 같은 게 많았죠. 아무튼 그런 고생고생하면서 얻는 최종 보상이 라스였었던 게 시즌 원의 이야기였지만 에이피 캐릭터 시즌부터는 던전 시스템을 주축으로 게임성을 완전히 개편해서 난이도가 정말 많이 낮아졌습니다. 그래서 전직 퀘스트도 진짜 호랑이가 담배 피던 시절에는 대전하고 부러진 창인가 뭐하했고, 그래서 한 번씩 승리 돌아가며 하는 방이랑 열 판씩 묶고 가자고 하고 지 열 판하고 도망가는 뺨 맞을 놈도 존재했지만 던전 시스템으로 바뀌고 퀘스트도 몬스터 잡는 걸로 완화되는 느낌으로 개편되었죠.
거기에 스토리도 앞서 말했듯 여성 위주의 사회 구성원에 라스라는 남캐를 추가하는 설정 오류가 있었지만 그럼에도 카나반과 세르딘 사이에서 카제하제가 이간질로 전쟁을 일으키고 그랜드 체이스 원정대가 카제하제를 잡으러 가는 스토리라인에 각각의 보스도 사연 있는 가이코치에 조력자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배신자, 상상도 못한 정체? 느낌의 반전캐 캄키 같은 매력적인 소재로 커버쳤던 건데 이 이후부터는 신캐 추가로 떡밥, 새로운 던전의 추가 같은 걸로 떡밥, 거기에 던전 시스템 개편으로 늘어난 던전에서 떡밥만 뿌리고 캐릭터들도 각각 연관성을 넣어 어지러운 세계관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런 느낌으로 계속 운영을 하다 시간이 지날수록 그체의 진입장벽은 높아지기만 하고 설상가상 에이피 캐릭터 시작점 디오 출시 때는 옆 동네 메이플에서 빅뱅 패치를 하면서 떡상 of 떡상에 그 다음 연도 레전드 패치로 최전성기를 찍었던 시절이죠. 진짜 그 당시는 알피지 게임 이퀄 메이플이라는 공식이라 그체 포함 다른 알피지 게임은 압도적인 체급으로 눌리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에이피 캐릭터, 하이브리드 캐릭터 등을 출시하면서 운영적으로도 여러가지 문제가 점점 쌓이던 그랜드 체이스는 결국 이천십오 년 서비스 종료를 결정합니다. 이렇게 이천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체는 섭종을 합니다. 여담으로 저 이때 수능 끝난 고삼이라 섭종하는 거 보고 있었습니다. 아무튼 신캐로 전성기를 맞고 신캐로 몰락의 길이 시작된 그체 이후 코그는 어떨까요? 일단 그체가 인기를 누리고 있던 시절 그랜드 체이스 투라는 이름으로 그체의 오 년 후 세계관을 만들겠다는 느낌으로 기억되었던 게임이 있었는데 그 후에 출시하고 만들어진 게 엘소드라고 하는 그체 후속작 느낌 나는 게임이었습니다. 그리고 초창기 엘소드 튜토리얼에서 붉은 용병 기사단의 단장에 대해 들어본 적 있어? 하면서 시작하는데 그때 언급되었던 게 엘리시스였습니다. 근데 이게 맥거핀 요소로 그냥 넣은 건 줄 알았는데 후에 실제로 엘리시스가 플레이어블 캐릭터로 추가되면서 설정 붕괴 아니야? 할 때 평행우주 개념으로 다른 세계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누가 남매 게임 아니랄까봐 지금 엘소드도 그체가 겪었던 문제점을 그대로 따라가는 느낌이라 많이 아프대요. 그리고 또 다른 평행세계 느낌으로 새로운 게임 커츠패를 서비스했고 거기서 그랜드 체이스에 등장했던 리르나 디오 같은 캐릭터들도 등장하고 로난의 후손이라는 설정을 가진 새로운 여자 캐릭터 같은 새로운 캐릭터들을 추가했지만 이것도 지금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니까 패스. 이런 식으로 여러 평행세계의 게임이 등장했지만 본편은 따로 있죠. 그건 그랜드 체이스 포 카카오. 그랜드 체이스는 섭종 이후 스마트폰 시장에 아이피를 풀면서 여러 게임을 내놓다가 본편의 연장선 느낌으로 새로운 스토리를 보여줬던 모바일 게임을 만들었습니다. 이 게임은 사 인 파티 형식 느낌으로 팀을 짜서 던전을 클리어하는 방식의 게임으로 저는 이 게임 좀 옛날이긴 한데 엘리시스 첫 등장하고 어둠의 실천자인가 아바타 나왔던 시절 좀 지나고 하다가 접었는데 올리비아인지 올리비아 핫바인지가 등급 높은 엘리시스보다 성능 좋아서 까였던 거 생각나네요. 씨. 아무튼 이 게임은 다른 걸 다 떠나서 일러가 진짜 예쁩니다. 물론 처음에는 카일이라는 이상한 놈이 주인공이고 본편의 주인공인 그랜드 체이스 캐릭터들도 다 등장하지 않고 후에 차츰차츰 추가되었다는 문제가 있었어요. 약간 게임 스토리가 세븐나이츠 게임도 게임 이름은 세나지만 주인공은 에반이었던 그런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점점 캐릭터들을 추가하면서 지금은 본편 캐릭터들도 다 나오고 전직 시스템으로 새로운 유형의 캐릭터로도 변하고 스페셜 영웅으로 새로운 유형의 캐릭터도 등장하는 등 여러가지가 있어 엘리시스 기준 영웅 가격과 전직, 육 주년 스페셜 캐릭터 추가로 엘소드에 등장하는 엘리시스 일, 이, 삼 라인 느낌나는 캐릭터들로 바뀌어 있더라고요. 거기에 과거 그랜드 체이스 오마주 느낌나게 로난의 아바타, 대충 스킨 중 하나는 과거 일 차 전직이었던 용기사고 전직 시 보여주는 일러의 모습은 과거 코믹 북 오마주 느낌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로난 말고도 에이미, 아이샤, 엘리시스 같은 원년 멤버 아바타 중 과거의 향수가 나는 아바타들도 다수 존재합니다. 그런 이 게임은 개인적으로 재밌게 플레이한 경험도 있고 아직까지 업데이트를 꾸준히 하면서 새로운 캐릭터를 추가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진짜 본편은 이천이십일 년 스팀에서 서비스 중인 그랜드 체이스 클래식이죠. 이 게임은 본편의 그랜드 체이스를 그대로 부활시킨 느낌으로 인트로에서 말했듯 초반에는 버그 플러스 핑이 튀면서 게임의 제일 중요한 시기인 오픈 초기에 플레이하기 힘들 정도로 핑이 튀었던 엄청난 게임이었죠. 그럼에도 정 때문인지 저는 라스 삼십까지 찍고 오래간만에 접속해보니 그랜드 체이스 클래식이라는 이름으로 꾸준하게 업데이트도 했고 channeling 개념으로 넥슨에서 서비스를 했지만 작년쯤에 넥슨에서는 철수하고 현재는 스팀에서 서비스를 유지 중인데 일단 대전은 웬만하면 손대지 마세요. 여기에 남은 진또배기 대전러들은 진짜 본편에서도 대전만 하면서 실력 쌓고 섭종하고도 프리서버에서 대전하던 사람들도 있는 정파가 망하니 프리서버라는 마교에서 실력을 쌓은 무림 고수 그 자체를 넘는 고추 잡채인 사람들이라 정 느껴지는 수준이에요. 어쨌든 그렇게 던전을 보면 이 돌아온 그체 클래식은 라스 시절 퀘스트 모드가 아니라 던전 형식의 월드 맵이라 라스 시절을 보고 들어왔으면 실망하는 느낌일 테지만 개인적으로는 이게 맞다고 생각해요. 글로벌 서버라 한국보다 인기 있었던 브라질 서버 전성기였던 시즌사를 맞추는 느낌이기도 하고 라스 시절은 원래 없던 컨텐츠가 다 없던 느낌인데 난이도 같은 걸로 뉴비들을 억제하는 느낌이고 컨텐츠도 막상 라스 얻고 육성하는 게 다였던 그런 시절이라 후를 생각하면 이 던전 시스템으로 출시하는 게 맞아요. 어쨌든 그렇게 이천이십일 년 서비스를 시작해 초반 핑 문제가 있었지만 어키어키 이어나가 본 캐릭터들과 던전 추가 같은 걸 하면서 이제는 그체하면 빠질 수 없는 신캐 추가는 현재 진행 중입니다. 본편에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캐릭터의 추가로 데카네, 아이, 칼리아 같은 새로운 캐릭터들을 추가하면서 가장 최근에는 새로 잘 쓸 것 같은 비주얼을 갖고 있는 우노가 하이브리드 캐들의 전직 요소인 스페셜 클래스와 함께 추가되었습니다. 물론 넷마블 섭종 직전 그체의 문제점들도 달고 있는 것 같지만 그래도 그체에 다들 정이 있잖아요. 오늘은 이렇게 과거의 전성기 시절부터 현재 스팀에서 운영 중인 그랜드 체이스에 대해 씨부려봤는데요. 진짜 과거에 라스 하나 얻겠다고 레벨도 안되지만 꾸역꾸역 파투세이랑 카미키 고인물들 버스 봤던 게 생각나는 것 같아요. 끝으로 여러분들은 주캐가 뭐였나요? 댓글로 알려줘요. 저는 대부분 게임 전사하고 건방 좋아해서 몬헌도 차익만 하는 편이라 로난의 이지스 나이트를 좋아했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